오쓰 오쓰. 오, 대가리 있네.
옷 입고 있습니다.
어, 열한 시 시작입니다. 들어가시죠.
지금 안에 식당.
이야, 골라 먹는 재미.
와, 대박이다.
낫또에다가. 음.
잘 먹었습니다.
가 차야 커피. 오.
아이스 커피. 아메리카노.
와, 이건
빨대 빨대 해버리면 안 돼.
절대 그 커피집은 괜찮은 것 같아요.
진짜요?
쓴맛도 안 느껴지고.
아, 진짜 맛없다.
아니, 덜 먹었습니다.
아니 뭐라?
아니,
뭐 숙소에 좀 쉬다가 가지 뭐. 할 거 없잖아.
아, 이게 나.
자, 먹어봅시다.
나는 아침께 니가
물 타서 드십시오.
물, 물 타면 되지. 이게
카페인 다 올라오네. 물 좀 터 먹어요.
제가 아침께 나 이게 나.
와.
그래서 아무것도 못 하고 있어요 지금.
커피가 써서 물을 태웁니다.
공부를 해야 하는데 공부를 하지 못해. 맨날 술 먹고.
야, 씨, 지긴다, 지겨.
이야.
와.
먹자라.
음.
이야, 형님.
이거 맛있겠다.
타코 타코. 일단 돈 줘봐 얼마인지.
맛있겠다.
준영이 나눠주면 되겠네.
의리 있게 생겼네.
기다리자.
오, 계신다. 짱구 형 닮은 분 계신다. 어? 짱구 형 닮은 분. 아니 살짝 좀.
예.
어, 오, 오.
짱구 닮았다.
어,
커피 마셨네.
음.
좀 세게, 좀 세게. 오! 오! 발가락 아파요?
꼬발키, 꼬발키.
아, 진짜 근데 이거 세게 하면 발가락 다칠 것 같은데.
발가락 다치? 근데 이거 진짜 아픈데. 이걸 쌈마
아, 각도를 가르쳐줄게.
꼬발키.
여기서 이렇게 차면 안 되고 여기서 약간 대각선으로 가야 돼.
이건 초심자 차이 아니지?
정면으로 차는 거.
이건 초심자잖아.
정면으로 차면은 이렇게 가드를 막힌다.
아, 그래?
はい、じゃあ回ってください。じゃあ回ってください。これでいくと、で、下げながら回す。で、裾をしっかり。で、
오.
ではでは、いいですか。では、乾杯。
오, 乾杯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コリアも。コリアも。
あ
four hundred years ago.
家ごと、家ごと燃やす。
어,
奥さん、奥さんが燃やす。恐ろしい。
열정, 열정.
열정이 많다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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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지 않대.
이거 미소라면입니까?
소유.
소, 시오, 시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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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오라고요? 색깔이 시오가 아닌데.
매운 거 시켰다가. 근데 하나도 안 맵다. 음, 음. 근데 안 맵네. 전혀 안 맵지.
이거 미소라면인데요?
소유, 소유.
시오, 시오.
시오, 시오.
시오.
소, 시오 라멘.
미소 라멘.
미소 라멘.
아, 된장맛 나네.
미소 라멘.
아, 미소 라멘.
근데 안 맵노?
와, 맛있네.
소유 라멘이라 했지 않습니까?
이타다키마스.
이타다키마스.
오사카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집입니다. 음.
어, 맛이 어떻습니까, 사부님?
와, 작살난다.
<laughs> 무슨 맛이 납니까?
그냥 맛있다.
아, <laughs> 오쓰 오쓰. 음. 형님 무슨 맛이 납니까?
그냥 맛있다.
아, 질기네.
못 찍었어.
감사합니다.
이게 남은 여정을 위하여. 네, 햄버거. 이거는 내가 가지고
와. 오케이. 와.